여긴 돌아야겠네.
음, 훨씬 부드럽잖아, 상체를. 올라가 볼게요. 자, 올라가기. 저거 그렇게.
아유, 아유, 그래.
<laughs>
아, 예상치 못한 타이밍이어서.
속도가 없으면은 힘들지. 오이, 됐어. 아, 태민 아빠 되네. 자, 푸딩님.
이거.
오히려 속도가 조금 있는 게 훨씬 편해. 계단 올라가듯이. 안장에 앉아 있으면 안 돼. 옷밖에 올라가면 확 밀어줘야지. 그렇지. 그거가 이제 속도를, 속도가 좀 빨라지면, 속도가 좀 빨라지면 자전거를 그 밀어서 앞바퀴를 내려놓는 거를 조금 멀리 보면 그냥 이렇게 내려놓는 거야. 마지막 한 번 더. 음. 뭐, 다 했어. <laughs> 아니, 그 자전거를 이렇게 밀어주는 거를 조금 더 앞바퀴가 멀리 가서 탁지하게끔 밀어주라고.
아, 안 되지.
자전거 앞바퀴를 더 멀리, 멀리, 더 멀리, 더. 속도가 빨라지면 빨라질수록 더 멀리 하면 돼.
여기 어떻게 올라가?
이번에 영상에서는 되게 잘 타셨던 것 같은데.
다 올라가는데? 그냥 보도블록 올라가듯이 올라가는 거지.
이 자전거 그때 내 자전거가 아니었어. 내 자전거 이렇게 자신감 있지 내.
자신감이 없으니까 안 되지.
저, 저 자전거로 하니까 더.
그렇게 시선. 여기서 또 눕혀줘야지. 응. 자, 한 두 번씩 더 해보고 갈 거예요. 너무 많이 가지 말고. 아니, 왜냐면 지금보다 빨라야 재밌어. 벌써 눕혀줘야지. 그치? 응.
여기서도 확 눕혀줘야지. 어, 뭐. <laughs> 자, 한 번씩만 더. 어, 타고 올라가세요, 타고. 어.
아유.
탄력 붙이고, 눕혀주고.
에.
야, 그렇게 웨이트 백 그렇게 해서는 안 되지. <laughs> 여기서 웨이트 백이 그렇게 들어가면 안 돼.
아, 브레이크를 안 잡아야 되는데.
응.
안 잡질 못하겠네. 속도가 너무 줄어.
아니, 가변 있으면 가변 쓰고 해요. <laughs> 너무 가, 웨이트, 어.
나무턱 있네. 아,
너무 웨이트 백이 조금 그렇게까지 웨이트 백을 안 해도 될 것 같아, 여기는.
어, 나무 뿌리 주, 그,
어. 그 전에 안 보였었어?
봐야 돼.
아, 충분했어. 충분했는데 거기서 움찔을 하니까. 어. 아니, 안쪽 라인을 타도 돼요. 음. 한 번씩 더 해보세요. 레슨 해봐. 괜찮아.
아, 멘탈이 약해갖고.
아니야.
음. 다시 한 번씩.
아니 아니야.
자, 한 번. 그렇지. 아까 친보단 속도를 좀 내보세요. 음. 아까 친보단 웨이트 백 그렇게 안 해도 돼. 음.
이 안장 때문에 뒤로 많이 빼, 빠지나 보다.
백이 너무 심한가?
음?
안장 때문에 뒤로 많이 빼시는 것 같아, 엉덩이.
웨이트 백이 심하죠?
네, 안장, 안장에 걸려서 그런 것 같아.
약간 그렇게 안 해도 될 것 같은데. 음. 제일 어려운 코스야. <laughs> 절로 진입해서 저 나무뿌리 사이로. <laughs> 다음.
<clears throat> 아, 가변이 있는데도 좀 웨이트 백을 많이 하시네.
자, 레슨.
레슨 내려요.
어, 다 한 번씩 더 해볼 거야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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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 올라오시고. 어샤. 어, 쭉 가, 그냥. 어, 쭉 가.
됐어. 그 쪽으로 가도 돼. 어, 맞나 어차피. 천천히 멀리 보면서. 어.